아이고, 세상 좋아졌네. 좋아졌어. 옛날에는 장봉도 들어가려면 차를 열 번도 넘게 갈아타야 됐는데 다들 장봉도 들어가슈? 예? 나도 장봉도 들어가요. 실은 우리 아들이 장애인인데 장봉 해리먼이라는 집에 살거든요. 구십이 년도부터 살았으니까 아유, 벌써 엄청 오래됐지. 거기 살기 괜찮으냐고? 장봉도 주민으로 너무 당당하고 행복하게 아주 잘 살고 있어요. 장애인이라고 뭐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사람 사는 건 뭐 다 똑같지. 아유, 근데 여기서 어? 그렇게 장애인들이 잘 살 수 있게 애쓴 사람들이 또 있어요. 장봉도에서 장애인들을 위해 헌신하고 있는 우리 사회복지사들. 그 중에도 내가 어디 가면 빼먹지 않고 꼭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한기순 사회복지사라고. 아유, 나는 생각만 해도 그이가 정말 너무 좋아. 어? 나를 식구 대하듯 막 하는데 그렇게 정답고 살가울 수가 없어요. <laughs> 뭐든 먼저 나서서 막 애를 쓰고 그러니까 우리 부모들이 다 믿고 어? 그렇게 다 맡기고 부탁할 수 있는 거죠. 아유, 내가 말이 나와서 말인데 우리 한기순 선생님은 대학 졸업하기 전부터 장봉도에서 봉사를 시작한 사람이에요. 젊은 아가씨가 섬에 들어와가지고 어휴, 장애인들을 얼마나 알뜰살뜰 챙기는지. 지금이야 이렇게 막 배도 자주 다니고 너무 좋아졌지만 옛날에는 그랬나 뭐. 어? 그러니까 장봉도에서 그냥 살다시피 했지. 근데 또 이 양반이 한시도 가만히 있지를 않아. 어? 맨날 찾으면 우리 애들하고 저기서는 벽돌로 집 짓고 있고 또 여기서는 뭐 밭 깔고 뭐 이러고 있더라니까. 그 직접 농사 지은 걸로다가 또 죄다 그 육지 나가가지고 팔아서 돈 벌어가지고 장애인들 월급 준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그뿐이야. 어? 그 직접 재배한 배추를 가지고 김장을 담근다고 글쎄 그거를 바닷물에 다 절여가지고 식구들 불러서 땅 파고 그거 항아리 묻고, 아유, 지금 생각해도 너무너무 고생스럽지. 그러니까 젊은 아가씨 얼굴이 새까매져서는 머리도 짧고 하니까 남잔지 여잔지도 막 구분이 안 가고 헷갈려서 그랬다니까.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 다들 재밌게들 해내고 그랬던 것 같아. 아유, 맞다. 특히 그 기업이랑 단체들, 어, 그 사람들 죄다 끌고 장봉도 들어가가지고 봉사를 그렇게 연결을 해대는데 이게 단순히 봉사만 연결하는 게 아니고, 어? 그 장애인들하고 이렇게 재밌게 막 놀게 하면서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바꾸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애쓰고 그러다 보니까 좋은 경험한 사람들이 오고 또 오고 일 년에 이천 명도 넘게 왔대지, 후원자랑 그 자원봉사자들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 그 기관 운영에도 도움이 되고 뭐 그랬겠죠?
예, 어, 뭐 낮에는 장애인들하고 그렇게 지낸다고 바쁘고 밤에는 또 행정 업무 한다고 고생하고. 아이고, 내가 요즘도 그렇게 막 연락을 하고 지내는데 섬에서 나가서도 장애인들 위하는 그 시설에서 일하더라고. <laughs> 아이고, 맞다. 아유, 내가 지금 생각하니까 또 웃기네. 아니, 복지관에서 일하는데 글쎄 국장이라는 사람이 아침 대바람부터 나와가지고 그 원피스 바람에 잡초를 뽑고 있더래. 그러니까 어, 직원들이 다 어, 깜짝 놀래지. 그이는 그렇게 옛날부터 다 솔선수범이야. 사람 변하나? 안 변하지. 그 사명감, 책임감, 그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정말. 어? 요즘 젊은 사회복지사들 옛날 선배들 일하는 거 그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잖아. 사회복지의 가치라는 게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달라요? 똑같지? 그러니까 나는 한기순 선생님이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그렇게 어, 좋은 귀감이 되고 좋은 영향을 많이 주는 선배라고 생각을 해요. 리더는 그 가르치는 게 아니고 보여주는 거라더만. 우리 한기순 선생님은 이미 훌륭한 리더 아니에요? 맞죠? 아유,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니, 내가 한날은 물어봤어. 아니 선생님, 그러면 힘들지 않아요? 그랬더니 돌아오는 대답은 그냥 괜찮대. 참나, 뭘 그렇게 맨날 괜찮다고만 하는지. 우리 선생님은 아무튼 정말 정말 멋진 사람이라니까. 이런 사람이 상을 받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죠? 어, 아니, 아이고 맞다. 어, 그 소성상이라고 있다고 그러던데? 어? 나 우리 한기순 선생님한테 꼭 이거 한마디 그거 전해주고 싶어요. 우리 한기순 선생님 같은 사람이 상을 받아야 돼. 내가 근데 아까부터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었잖아. 저쪽에 우리 한기순 선생님하고 너무 닮은 사람이 있어. 어, 그래서 저 선생님한테 내가 한기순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고 한마디 전해주려고. 한기순 선생님, 당신은 감동이에요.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laughs> 우리 한기순 선생님 같은 사람한테 소성상 줘야 되는데, 어? 이거 우리 여러분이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대상 같은 거 그런 거 있잖아, 그지? 박수 열심히 쳐주면 줄 것도 같은데, 어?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광스러운 대상의 주인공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협회장님 그리고 대표님, 네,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저희가 전달해드리는 마지막 상입니다. 마지막 상인 만큼 더욱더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제육 회 소성사회복지사상 대상 한기순 사회복지사. 귀하는 장애인의 삶터에서 동거동락하며 장애인 복지 증진과 자립을 위해 헌신하셨고 어, 장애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 제고와 당사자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함으로써 인천 사회복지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한 사회복지사이시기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인천광역시 사회복지사 협회장 어, 김성준, 인서, 인천탁주 대표 정규성. 자, 축하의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부상도 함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른편으로 조금 더 오셔야 된답니다. 네, 그럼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키가 너무 크셔서. 네. 아, 네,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대상의 주인공에게 마이크를 한 번 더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사회복지사로서 일해온 지 이십칠 년째인데요. 그 어떤, 어, 저에 대한 호칭보다도 사회복지사 한기순 <laughs> 사회복지사 한기순이라는 것에 가장 자부하면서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한기순입니다. 네, 아, 조금 전에 강동현 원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셔서 이게 겹치는 것 같지만 이십팔 년 전에 이 길에 입문을 했을 때 장애인분들의 삶의 정상성을 놓고 저희가, 제가 일을 할 때의 정당성과 어, 이것을 할 수밖에 없는 필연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심어주시는 우리 임성만 원장님을 통해서 이 길에, 어, 흔들림 없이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리 사회복지법인 미선의 식구들과 우리 백십자사의, 어, 모든 우리 동료들과 그리고 장애인분들, 부모님들, 그리고 현장에서 함께 해왔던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상을 받-, 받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짧게 하라고 해서 저는 오신 분들 모두 호명하지는 않겠지만 이 자리에서 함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어, 더불어서, 어, 큰 딸로서 저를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우리 엄마와, 어, 저의 동생들, 조카들에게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우리 김성준 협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정규성 회장님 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상을 주시기 위해서 함께 올라오신 또 한창원 어, 대표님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우리 정규성 어, 대표님께 어, 약속드리고 싶은 것은 <laughs> 어, 제가 할 수 있는 것 일로 말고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사회복지 동료들과 소성조를 기울이며 소통과 나눔을 통해서 <laughs> 소성조의 소비에도 일조를 가해서 이 자리에서 그 영광의 자리에 올라올 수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조하겠다라는 <laughs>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어, 산불 피해를 입고 힘들어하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그 앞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함께 또 동참하는 우리 사회복지의 귀한 어, 일꾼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역시 대상의 품격이 느껴지는 그런 멋진.